최근 반도체 업계에서는 빠른 속도를 가지면서 전력을 차단해도 정보가 유지되는 차세대 메모리 소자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삼성 미래기술 육성 사업의 지원을 통해 이를 가능하도록 하는 신기술을 개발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이 기술을 적용하면 기존 D램에 비해 전력 소모가 약 1000분의 1 수준에 불과하고 처리 속도는 수십 배 빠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떤 내용인지 자세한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럼 본격적인 방송 시작합니다. 개인용 컴퓨터의 메모리는 높은 속도로 동작이 가능하지만 전원이 꺼지는 순간 모든 정보를 잃어버리는 휘발성 메모리입니다. 반면 전원이 꺼져도 정보가 유지되는 비휘발성 정보 저장 장치들은 동작 속도가 느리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전원이 꺼져도 정보가 유지되면서 SRAM이나 D램과 대등한 속도를 낼 수 있는 자기 메모리가 차세대 메모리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만 정보 기록을 위해 많은 전력이 소모된다는 문제가 있는데 얼마 전 국내 연구진이 이를 해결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지난달 포스텍과 서울대 공동연구팀은 자기 메모리의 전력 소모를 낮추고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이번 연구 성과는 재료과학 분야 국제학술지인 어드밴스드 머티리얼스에 게재되었습니다. 연구팀은 강자성 물질인 반데르발스 강자성체에 전류를 걸면 이 물질이 강자성 물질에서 연자성 물질로 바뀐다는 것을 발견하고 이를 이용해 자기 메모리의 에너지 효율을 높이는 방법을 제시했습니다. 연자성 물질은 평소에는 자기를 띠지 않다가 주변에 자기장이 형성되면 자화되는 물질로 외부 자기장의 방향에 따라 N극과 S극 방향이 쉽게 바뀌게 됩니다. 반면 강자성 물질은 외부 자기장 없이 고유의 자성을 띠며 N극과 S극의 방향도 바뀌지 않습니다. N극과 S극이 어느 방향을 가리키는지를 이용해 정보를 저장하는 자기 메모리에 연자성 물질을 사용하면 낮은 에너지로도 N극과 S극의 방향을 쉽게 바꿀 수가 있어 정보를 쉽게 쓸 수 있고 에너지 효율이 높아집니다. 그러나 연자성 물질은 자기장에 살짝만 노출되어도 N극과 S극 방향이 쉽게 바뀌기 때문에 자기 메모리를 연자성 물질로 만들 경우 정보를 안정적으로 오래 저장할 수 없다는 치명적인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자기 메모리에 대한 기존 연구는 모두 N극과 S극 방향이 쉽게 바뀌지 않는 강자성 물질을 사용해 이루어져 왔습니다. 다만 이 경우 N극과 S극의 방향이 쉽게 바뀌지 않기 때문에 정보를 기록하기 위해서는 강한 자극을 주어야 하고 이로 인해 에너지 효율이 낮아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연구팀이 발견한 반데르발스 강자성체의 성질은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단초를 제공해줍니다. 반데르발스 강자성체는 강자성 물질이어서 N극과 S극의 정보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는데, 새로운 정보를 쓰려고 할 때만 이를 연자성 물질로 바꿀 수 있다면 정보 저장의 안정성과 정보 저장의 에너지 효율을 동시에 높이는 것이 가능합니다. 이번 연구 성과로 차세대 메모리로 통하는 자기 메모리의 상용화가 기대됩니다. 이상 자기 메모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 더 알찬 내용으로 방송 올리겠습니다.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